네, 안녕하세요. JK주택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작동에 위치한 예지 퍼스트힐 분양 현장 찾아왔어요. 지금 보실 호실은 401호입니다. 보실게요. 들어오시면 전실에 신발장이 화이트톤으로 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틸 재질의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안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야, 여기는 정말 view가 탁 트여 있어요. 전원 생활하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보시면 거실 폭이 넓습니다. 넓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아트 월은 편백나무예요. 아트 월이 아니라 벽 전체, 천장까지 지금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요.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등이, 조명이 나무, 원목에다가 조명을 넣어서 아주 운치가 있네요. 주방으로 와보실게요. 주방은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레인지가 기본 옵션이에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나옵니다. 냉장고 자리와 김치 냉장고 자리까지 나오고요. 이쪽에 이제 식탁, 여기도 조명이 포인트예요. 여기도 거실하고 똑같은 나무 재질에다가 나무에 조명을 설치해서 여기도 역시 이뻐요. 그리고 중간방 보실게요. 이 집은 복층이 아닌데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높고, 그리고 중간방에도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방에서 보는 view가 와, 아주 멋집니다. 산도 보이고 여기 있으면 청량해지는 것 같아요. 청량감이 느껴지는 집이네요. 두 번째 방, 중간방 보실게요. 여기 꼭 한옥 같은 느낌이 들어요. 천장이 이렇게 지붕 느낌으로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view가 좋고요. 중간방 두 개 다 사이즈가 커요.
이 중간방에는 베란다가 같이 있어요. 베란다 사이즈가 웬만한 집 베란다보다는 넓어요. 넓고 길이도 길게 되어 있어요. 베란다 크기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린나이 가스 보일러 되어 있고요. 수도도 두 군데가 되어 있어요. 세탁기 두 대인 집도 가능하시고요. 여기 단차를 두어서 물도 잘 빠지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메인 욕실로 가볼게요. 메인 욕실은 크기가 조금 크지는 않아요. 하지만 샤워기랑 수납장 그리고 이런 수납 선반 바위가 잘 되어 있어서 수납이 어렵지는 않겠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골드톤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이번에 안방 보실게요. 이야, 이 집은 정말 어디를 봐도 다 산이에요. 안방도 산이 보여요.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 더 있고요. 여기도 역시 시골집 같은 느낌? 천장에 나무로 되어 있어요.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아주 편안한 느낌을 주죠. 안방 사이즈도 한 11자 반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파우더룸 공간이 있어요. 화장대는 이쪽으로 갖다 놓으시면 괜찮겠죠. 아니면은 수납장 짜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부부 욕실 보실게요. 부부 욕실마저도 채광창이 있는데 산이 보여요. 나무가 보여요. 그리고 부부 욕실도 메인 욕실이랑 크기가 비슷해요. 작지 않습니다. 샤워기도 있고요. 수납장도 잘 되어 있고 이런 젠다이 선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작동에 위치한 예지 퍼스트힐 401호 모셨는데요. 고객님들이 작동의 현장을 많이 기다렸거든요. 드디어 오픈을 했어요. 작동은 7호선 까치울역하고도 가깝고요. 그리고 원종역이랑도 가까워요. 그리고 일단은 도심 속에서 휴식 같은 동네예요. 어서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